저희의 이제 도전 과제를 이제 요약을 해보면 첫 번째는 이 생산성입니다. 우리가 정보 관리 시스템들의 특징이 유사한 스타일의 아주 많은 화면들을 이렇게 많이 같이 이렇게 양산을 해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고, 개발자를 최근 아키텍처에 서도 최신 아키텍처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하는 활용도를 상당히 이제 좀 높여야 되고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 준비한 내용에는 적당히 챗GPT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기계화될 수 있는 부분은 자동으로 생산을 할 텐데, 그 생산을 할 때도 소스 코드의 품질이 중요하죠. 그래서 clean architecture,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도메인 주도 개발에 의한 개발이 챗GPT를 통해서 어느 정도 설계와 그 세부 구현에 있어가지고 적용할 수 있는지를 좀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장기적으로 운영 장애를 최소화할 수 있는 microservice 아키텍처와 무정지 배포, 그러면서도 안정성과 동시에 혁신이라고 하는 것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게 신기술을 별도의 분리된 microservice로 추가할 수 있는, 추가하고 개선할 수 있는 그러한 아키텍처. 어떻게 보면은 뭐 너무 좋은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말씀 주신 것처럼 과제 중반에 있으며, 과제 중반에 있고 이러한 개발 중반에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완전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가능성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그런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조금 앞서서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세부 요건을 좀 간추려 봤는데요. 먼저 크게는 microservice로 전환입니다. 그래서 뭐 세부적으로 토큰 기반으로 인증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권한별 체크를 해야 되고, OAuth 기반의 third party 애플리케이션들이 또 연동될 수 있는 구조, 그리고 Spring Boot 기반의 backend로 전환, clean architecture를 적용하는 부분, 그래서 우리의 유지보수성을 높이도록 하는 측면, 그리고 이벤트 기반 아키텍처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시스템에서 발생한 장애가 다른 microservice로 전파되지 않도록 해서 배포를 할 때 어떤 하나의 부분이 분리되어서 쉽게 배포될 수 있게 팀 간의 분리를 좀 할 수 있게 하고, 어떤 특정 영역만 우리가 그 유지보수, 그 특정 영역에 대한 업무 영역에 대한 이해만 가진다면 다른 영역에 대한 전체 이해나 그 파급이 다른 microservice 영역의 파급 효과를 최소화시키는 아키텍처. 이게 이제 기본적인 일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frontend 기술을 전반적으로 전환을 할 겁니다. 기존의 front와 backend가 이제 mingle되어 있는 구조였는데 PHP 기반에 그것을 기본적으로 분리를 하고 그것을 위해서 이제 Vue.js라고 하는 기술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성능 grid가 적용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grid가 뭐 대표적인 그 UI죠. 우리의 그 정보 관리 시스템들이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적용이 되면서 뒷단에 RESTful 그 backend와 연동이 되어야 되는 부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뭐 그 화면 구성 요소들이 component화되어서 빠르게 생산성 있게 만들어지도록 하는 그러한 template을 통해서 빨리 또 생산되도록 하는 측면이 있고요. 그다음에 multi-tenancy를 이제 적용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가입자별 DB를 완전히 분리하면서도 single source code로 관리될 수 있게 하는 측면. 그리고 DevOps와 infra as a code, 그러니까 인프라를 우리가 code base로 해서 그것을 쉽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리고 컨테이너 기반의 확장 축소, 이런 것들은 이제 microservice 전환과 함께 연결되어서 저희가 이제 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런 세부 전체 로드맵을 갖고 우리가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